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충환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한 그 씨앗에 대해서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귀신을 쫓았고 병자를 고쳤고 곳곳에 필요한 하나님의 사역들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배가 고프게 돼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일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모두가 다 그 일에 동참했던 것에 관해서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씨앗이 우리에게 역사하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가 다 동참해야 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뭘 나눠야 될까요? 오늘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찾은 이유가 뭐냐? 너희가 나를 찾은 이유가 뭐냐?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헬라어로 아멘 아멘 λέγω ὑμῖν, 그래가지고 내가 아주 정말 너희한테 말하다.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배가 고파서 배부르려고 왔지 내가 너희에게 주는 표적, 영어로는 사인, 헬라어로는 시미온이라고 합니다. 그거 보려고 온 건 아니잖아. 그 말은 뭐냐면 나는 사실 그걸 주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다른 걸 보고 왔지. 오늘 두 번째로 공부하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표적, 그걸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표적이 뭘까요? 여기서 우리는 잠깐만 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몇 년도에 쓰여졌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 가지로 추측을 하는데 대략 에이디 육십 년 전후에, 뭐 학자들마다 조금 더 뒤에 잡는 사람도 있고 빠르게 잡는 사람도 있지만 그럽니다. 그런데 반해서 요한복음은 에이디 구십 년 전후로 쓰였을 것이라고 학자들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 복음서와 요한복음 사이에는 삼십 년 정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썼습니다. 그런데 또 참 재미있는 것은요, 마태, 마가, 누가는요, 이것을 하나의 귀한 기적으로 예수님께서 정말 배고프고 힘든 사람 장정 오천, 다시 말하면 만여 명 이상 되는 사람을 먹였다는 사건으로 기록을 하는데 삼십 년 뒤에 요한은 이 사건을요, 먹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먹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려고 했던 뭔가 기별, 메시지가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차에 벌어진 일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요한이 죽고 난 세상에 사도로 나가서 외치면서 사람들이 모였을 때 한 일입니다. 너무 많이 왔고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먹이셨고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찾아다닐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기에 같이 합세해서 예수님이 원하지도 않는 일을 하려고 하는 그때, 그 사건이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삼십 년 뒤에 요한이 기록을 하는 내용입니다. 너희는 표적을 보려고 하지 않았지. 오늘 이 시간은요, 그 표적이 무엇인지 좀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 표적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로 오십 절에서 그 표적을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로 오십 절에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먹음으로 해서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은 오천 명을 먹이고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 야, 그런 분이 계셔. 그분 한번 보고 싶네 하는, 그래서 가장 귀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리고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얘기는요, 과학적으로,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해서 자기의 살아온 삶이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되어지고 연장되어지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만 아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이걸 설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 절에 베드로가 성전 미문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때 앉은뱅이가 거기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내가 은도 없고 금도 없지만 내게 있는 것, 다시 말하면 내 안에 모시고 영접해서 살아가는 그 예수님, 요한복음 육 장에서 말하는 내가 생명의 떡이라, 이걸 먹어야 되는데, 이걸 받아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배부르려고 온 너희들을 하고 말할 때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베드로에 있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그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그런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그런 예수님과 함께 살고 계십니까? 그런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믿고 계십니까? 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기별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 살과 내 피를 먹는 사람, 그때 쪼개져 나간 그 빵은 곧 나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서부터 쭉 읽어보면 안타깝게도 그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저는 오늘 마음이 착잡합니다. 이 글 때문에요. 오늘 이 장면을 함께 시청하시면서 주님을 믿는다고 하고 아니면 주님을 찾고 계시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영광의 자리를 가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먼저 죽어 오천 명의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눠주기 위해서 쪼개져가는 빵처럼 살아간 그 모습, 그런 분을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하셔야 합니다. 배고픔을 채워주는 그런 분만이 아니, 그래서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주겠다는 그런 분이 아닌, 그런 분이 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십자가를 져서 희생하시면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신 그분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없지만 나한테 그 예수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 명해서 앉은뱅이를 이룬 것처럼 그런 삶을 우리가 경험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십자가를 지시고 먼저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셨다면 우리 또한 우리 주변의 사람에게 그때 빵 조각을 나누는 것처럼 내 삶, 내 시간, 내 정성을 주님의 십자가 지는 것처럼 나누면서 살아가시다가 주님과 함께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함께 뵙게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